안녕하세요. 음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현대건설 여자 배구 경기 시구를 하고 응원을 하고 왔는데 또 곧 일이 있어서 다 보고 오진 못했지만 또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가지고 잠깐 켰습니다. 그래서 아, 시구를 연습 거의 못해가지고 아, 너무 아쉬운데 긴장이 너무 되더라고요. 거기 이렇게 하니까 생각보다. 그래서 잘 못했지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잘 해볼게요. 머리 잘랐냐고요? 머리 자른 지 한 이 주 된 것 같은데? 이 주는 안 됐나? 한 열흘? X 작사한 거 기대된다고요? 음, 기대해주세요. 정말 좋은 노래에 제가 참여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또 네, 열심히 했어요. 열심히 썼습니다. 이렇게 좋은 기회로 참여할 수 있게 돼가지고 나중에 노래 나오면은 제가 쓴 부분이 어디일지 한번 생각하면서 또 들어봐 주세요. 작사 스포는 음, 후렴 부분에는 없어요.
아, 죄송해요. 자꾸 이렇게 코로 먹으면 안 되는데. 삼 집 랩하냐고요? 랩 잘 모르겠어요. 작사를 티엠아이를 말씀해드리자면 저희가 이 집 활동을 할 때 이제 작사를 했는데 다른 멤버들도 그 같이 이렇게 했어요. 이 작사에 참여하고 싶을 때 기회를 주셔가지고 싶은 멤버들은 참여를 할 수 있게. 그래서 이제 활동을 하는 기간 동안 이제 했었는데 전 좀 오래 걸려요. 가사를 쓰고 이런 것들을 좀 신중하게 좀 오래 고민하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활동하면서 도저히 못하겠어서 거의 이제 스케줄 끝나고 회사 와서 가사 쓰다가 아침에 아침 되면은 숙소 가서 씻고 다시 출근하고, 그러고 스케줄 끝나면 또 회사 와서 쓰고, 그러고 또 아침에 퇴근해서 또 픽업 타고 씻기만 하고 바로 가고, 막 그렇게 한 삼, 사 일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진짜 고생하면서 썼다 했는데 이제 다행히 저의 고생을 보답받더라고요. <laughs> 네, 제 가사가 또 채택이 돼가지고. 네. 근데 뭐 다른 멤버들보다 제가 잘 썼다기보다는 음, 그 전체적으로 채택된 그 작사가님의 가사랑 제 가사랑 좀 주제가 맞았어요. 그러니까 내용이 맞아가지고 좀 그런 운도 있었던 것 같고. 삼 집 최애곡 저는 비밀입니다 아직. 여러분들이 일단 다 들어보시고 앨범 나오면 저도 뭐가 제일 좋더라 얘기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다음에는 안무 참여 어떠냐고요? 그러니까 안무 하고 싶었거든요. 제가 뭔가 떠오르는 구간이 있어가지고 안무가 떠오르는 구간이 있어서 그 부분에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이제 <clears throat> 일단 가사를 먼저 다 끝내고 해야겠다 했는데 가사를 쓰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그래서, 그래서 안무는 이제 기-, 시기를 놓쳐버렸어요. 저 안무를 사실 짜는 능력은 없지만 음, 뭔가 어, 이런, 이 노, 이런 구간에는 이런 느낌이 좋겠다, 이런 게 저는 가끔 딱 선명하게 떠오를 때가 있어가지고 신은호가 이유와 때도 이제 제 파트가 저는 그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다 였거든요. 그래서 안무는 크게 없었지만 뭔가 저, 노래에서 전달하고 싶은 부분을 좀 이렇게 전달하면 좋겠다, 그런 거를 이제 좀 하고 싶었는데 아쉽죠. 하지만 제가 쓴 가사도 뭔가 조금 이렇게 곡 분위기에 좀 맞게 썼기 때문에 기대해주세요. 잠시만요 여러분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뭐 여준이가 왔네요.
잠시 할 일이 있었어요. 감기 걸린 게 아니고요. 그냥 잠시. 원래 제가 어렸을 때부터 비염으로 엄청 고생했었어요. 근데 좀 한 성인 될 때쯤부터 나아가지고, 근데 가끔 이제 좀 환절기 때 비염기가 생기려고 하지만 뭐 그렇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괜찮아요. 삼 집 앨범이 얼마나 무섭냐고요? 무섭지 않아요. 무섭지 않습니다. 식으로 절대 놀리지 않을게요. 그러니까요. 놀리지 마세요. 생각보다 어려워요. 좀 잘하고 싶어가지고 욕심내다가 터무니없게 돼버렸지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잘해보겠습니다. 삼 집에서 무대가 가장 기대되는 거. 아, 이것도 비밀로 하겠습니다. 보고, 보고 판단해주세요. 지금 일곱 살 같다고요? 일곱 살 어떻게 이렇게 생겼죠? 삼 집 마무리까지 빨머 있냐고요? 그거 모르겠습니다. 그것도 아는 게 없네요. 제대로 대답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합니다.
오빠가 생각하기엔 엉코의 최고의 복지는 무엇인가요? 그런 질문을 많아요? 좋죠, 저희 회사. 저희를 위해서 정말 많은 걸 해주시고 저희가 원하는 것도 다 들어주시고 최대한 편하게 활동할 수 있게, 최대한 다양한 활동할 수 있게 해주시죠. 다음에는 녹색 머리를 시도해보세요. 하트. 아, 녹색 머리는 좀 아무리 하트가 붙어있다고 해도 또 모르죠. 카톡을 받아달라고? 카톡이 안 왔는데요? 여기서 얘기하세요. 카톡이 안 왔는데? 네, 북으로 볼게요. 어? 음, 음, 음. 어, 뭐, 오세요. 가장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는? 저는 트루먼 쇼, 그리고 캐, Catch Me If You Can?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거를 보고 싶어가지고 어제 한 이십 분 봤어요. 차근차근 보려고요. 트루먼 쇼 진짜 좋아해요, 저.
머리색 밀크티 베이지색이 어울릴 것 같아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 자꾸자꾸 반복하게 되는 제 노래는 제가 최근에는 어, 하루 종일이라는 노래 좀 빠져있다가
안녕.
또 엔하이픈 선배님 노래 또 많이 듣고.
제가 민욱이 형한테 카톡으로 뭐라고 보냈냐면 <laughs> 형 가서 라이브 같이 해도 돼요? 되면 박수를 한번 쳐주세요. <laughs> 형 인사만 하러 가도 돼요? 되면 기치를 한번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
아니 이게 맥북 켜놔서 카톡이 이렇게 안 뜨나 봐요 이게.
아 그래 근데 민욱이 형 민욱이 형이 오세요 라고 해서 <laughs> 저 왔습니다. 아니 그 요새 제가 보이스 라이브를 했는데 얼굴 케어 못했거든요. 그거 생각이 나가지고
앉아.
어 형 좀 조용 좀 곧 가야 되긴 해요.
근데 저희 곧 가야 되긴 해요.
한 삼 분? 오 분?
음. 박수 안 쳤어. 아니 못 봤어요.
<laughs>
못 봐서 안, 못 친 거예요.
라방 구도예요.
서로 존대하냐고요? 아니요 그거 아닌데 제가 이런 라방이나 방송하면 좀 존댓말하는 습관이 있어요.
아 아까 가사 얘기 하시더라고요. 삼 집 가사 얘기.
음.
민욱이 형이 어? 그 이 집 활동할 때 기간이었죠.
음.
활동할 때, 활동기 때 저희가 잠을 진짜 두 시간, 세 시간씩 자자거든요. 직업 특성상. 근데 민욱이 형이 그 시간에 남아서 연습하고 밤새고 그랬어요. 한 일 주? 이 주 동안.
음. 저는 혼 좀 집중할 수 있는 순간에 써야 되기도 하고 좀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여준이나 성민이는 금방금방 하더라고요. 저에 비해서.
맞아요.
근데 이제 저는 그게 안 돼가지고 뭐 트래비스 스캇 선생님 한국 오셨으니까 틀 수 있는 노래가 별로 없어요.
<laughs> 오, 미안해요, 클로저.
그렇게 하고 저도 안무 창작 기회 받았을 때 자주 밤새면서 남아서 했는데 단 한 개도 들어가지 않았어요. 아, 쉽지 않더라고요.
아쉬운 거죠. 멤버들끼리 합동 라방 해달라고요. 근데 같이 하면 좋은데 또 다른 친구들은 또 뭔가를 했어요. 제가 익히는 사이에. 그래서 다 같이 킬 수 있을 때는 또 어제처럼 이렇게 다 같이 키고 다양하게 좀 해보겠습니다.
엽기 오뎅을 줄여서 말하면
엽기 어묵 엽어.
<laughs> 여보.
아, 그래도 비슷하네요. 여보.
아, 맞아. 형 오늘 그 배구 시구할 때 저랑 경배 봤어요?
못 봤지.
아, 진짜요?
시야가 거의 요만큼이었어. 긴장해가지고.
시구 끝나고 올라올 때 못 봤어요.
음.
아, 그래요? 저희가 막 아, 이렇게 했는데.
어. 아, 근데 좀 어렵더라고. 좀 못하긴 했어요.
아, 근데 사실 그렇게 못하지 않았는데 형이 그 전에 계속 긴장했잖아요. 잘 잘해야 되는데 하고 멋있어야 되는데 하고. 네트를 넘기자 목표였거든요. 근데 못하고 민욱이 형이 이렇게 저 승부차기 하고 나서의 <laughs> 모습이길래 원래 그때 오히려 놀려줘야 안 민망해요.
아, 쉽지 않았어. 경배가 사실 네트만 넘기기만 돼요. 넘기기만 하면 돼요 이랬는데 땅으로 그냥.
축구도 시구가 있어요?
시축.
시축.
맞아요. 하면 좋겠다.
어, 축구도 있구나. 그럼 그땐 제가 하겠습니다.
대전, 대전에 또 축구 클럽 있으니까. 여러분 이제 가야 될 때가 됐어요.
맞아요.
제가 또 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.
레슨 해야 돼요.
저녁 뭐 먹냐고요? 아, 아까 그 경기 볼 때 닭강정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었어요. 그래서 아직 배부릅니다.
맞아요. 그 배구장에 있었던 클로저는 바뀌었지만 전 닭강정 <laughs> 계속 먹고 있었어요.
나도 계속 먹으면서, 하지만 응원도 열심히 했습니다.
오!
근데 진짜 재밌더라고요.
맞아요.
처음 봤는데, 그러니까 실제로 본 건 처음인데 너무 재밌어서 진짜 더 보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가-, 시간이 안 된다 해서 아쉬웠어요.
음,
다음에 또 보고 싶습니다. 그럼 이번에 갈게요. 아, 이제 가겠습니다. 시, 시구 실수했을 때 여준이가 제일 많이 웃었다는데.
음, 맞아요.
안녕.
안녕.